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또 행복한 하루입니다. 인생은 주도적으로, 역동적으로 또 멋있게 살아가기를 기대합니다. 어제 우리 장은 코스피는 강보합, 코스닥은 하락한 하루였습니다. 일월의 장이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특별한 모멘텀은 없고 전세계 시장은 조금 불안한 가운데 눈치 보기 싸움이 심각해 보일 정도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여러분 스스로 주식 투자의 자생력을 바탕으로 적절한 대응을 잘 하기를 기대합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믿을 건 오직 본인밖에 없습니다. 어제 같은 장에서도 엘지 헬로비전, 동방 같은 주식은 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아마도 기쁨은 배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보유하신 분들은 진심으로 또 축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일월 십팔일 목요일 밤 아홉 시 주식과 경매, 공매 등을 위주로 하는 제일 기 온라인 재테크 스터디반을 개강합니다. 대한민국에는 정말 다양한 돈 버는 재테크 방법이 있는데 그것을 모두 이해하는 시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서 다가오는 일월 이십일 토요일 밤 아홉 시 주식 삼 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도 진행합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여전히 상승 추세인 종목, 그러한 가운데 실적도 좋고 수급도 좋은 종목 다섯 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더욱 미래가 기대되는 종목들, 다만 여러분 스스로가 꼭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시장보다 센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만 주식은 아무도 모른다. 스스로 발굴하고 선정하고 매매해서 수익을 크게 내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수급도 좋고 주가도 좋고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뉴프렉스입니다. 뭐라고요? 뉴프렉스. 자, 뉴프렉스는 최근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좋습니다. 매력적인 재도약이 기대되는 이천이십사 년 양승수 애널, 메타와 함께 비상, 이규화 애널 이천사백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삼십일 점 칠 퍼센트. 동사는 연성 인쇄 회로기판, 즉 에프피씨비 제조 판매 사업을 기반으로 메탈 회로기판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아이티 모바일 분야의 리더로서 원스톱 서비스 생산 방식을 적용하여 차세대 소재를 이용한 특수 피씨비 분야에서 모바일, 엘이디, 아이티 분야의 부품을 혁신적인 기술을 통해 차별화된 고부가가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그린 테크놀로지 비즈니스로 각광받고 있는 엘이디 피씨엠비 사업 부문을 확충하고 고밀도 interconnector 사업 부문 자회사를 설립했습니다.
동사는 메타의 피씨비를 납품 중에 있고 중하반기 출시 예정인 퀘스트 쓰리의 경우 기기당 피씨비 탑재량이 기존 네 개에서 다섯 개로 증가할 전망입니다. 따라서 실적도 좋아질 전망입니다. 추세도 실적도 좋습니다. 뉴프렉스. 수급도 좋고 주가도 좋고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쏠리드입니다. 뭐라고요? 쏠리드. 자, 쏠리드는 최근 기관의 수급이 아주 좋습니다. 장단기 실적 전망 좋고 valuation 부담 없어 투자 유망. 지금 사두면 큰 돈 될 것 같습니다. 김홍식 애널 육천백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십일 퍼센트. 동사는 이동통신 및 유선통신 관련 네트워크 장비의 제조, 개발 등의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국내 이동통신 삼 사를 모두 고객으로 확보하고 유무선 통신의 액세스 및 코어 영역에 속하는 장비인 중계기와 유선 전송 장비를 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주력 수출 품목인 이천이십사 년 글로벌 다스의 시장 규모는 약 십사 점 사억 달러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주력 사업인 중계기 수출 호조가 이어지고 매출액이 큰 폭으로 성장했고 고정비 부담 완화에 따라 영업 손익 및 순손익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해외 통신장비 시장은 데이터 트래픽 증가 및 엘티이 서비스의 고도화, 본격적인 파이브지 상용화 계획에 따른 새로운 서비스에 대한 니즈로 인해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방사업에서 종속회사인 주식회사 쏠리드 윈텍은 티아이씨엔, 즉 전술정보통신체계, 차기 군위성통신 등의 영역에서 사업 규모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추세도 좋고요. 실적도 좋습니다. 쏠리드. 수급도 좋고 주가도 좋고 오늘 저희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테크윙입니다. 뭐라고요? 테크윙. 자, 테크윙은 최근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좋습니다. 사 분기 리뷰, 본업 반등, 에이치비엠 시작, 박준영 애널, 이천이십사 리바운드, 권명준 애널, 삼천칠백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이십팔 점 일 퍼센트. 동사는 반도체 시험 장비 및 검사 장비, 디스플레이 제조 및 검사 장비를 제조해서 전 세계 각국 수요처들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probe station, 에이치비엠 handler, 메모리 및 에스오씨 test handler 등 반도체 전 분야의 검사 장비 개발 및 제조에 세계적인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경쟁력 좋아 보이고요. 동사는 반도체 후공정 검사 장비인 handler와 소모품을 공급하고 주요 고객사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마이크론, 키옥시아 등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장비 분야에서는 최근 모듈, 외관 검사기가 주력 제품으로 공급되고 있고 폴더블 폰의 본격적인 공급으로 인하여 폴더블 패널 외관 검사기 공급을 시작했습니다. 동사는 올해부터 차량용 반도체 시장 진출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어 차량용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를 담당하는 해외 고객사의 관련 장비 공급을 추진 중이므로 추후 매출 성장이 기대됩니다. 역시 추세도 실적도 좋습니다. 테크윙. 수급도 좋고 주가도 좋고 오늘 저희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제이아이테크입니다. 뭐라고요? 제이아이테크. 자, 제이아이테크 최근 기관과 외국인의 소소한 매수세가 좋습니다. 불황에도 투자 지속, 이동주 애널, 실적 점프와 사업 다각화를 통한 이노베이션, 변운지 애널, 삼천이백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오십칠 점 육 퍼센트. 동사는 반도체 소재, 특수가스 및 포토 마스크 케이스, 오엘이디 소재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사업부는 고객사가 제한적임에도 생산 및 품질 보증력을 인정받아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 공급 품목 및 물량을 지속적으로 늘려 나가고 있는 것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포토 마스크 케이스 시장에서는 일본 호야와 미국 포토로닉스 한국 및 중국 법인의 케이스를 공급하며 점유율 확대를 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특수가스 제조 기술의 국산화 목적으로 우크라이나 크라이온사와 합작 투자 법인을 설립하였고, 반도체용 precursor 신제품 개발 및 해외 점유율 확보를 위해 유피케미칼과 합작 투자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대흥 씨씨유를 자회사로 편입시키며 탄소 감축 시장에도 진출했습니다. 추세도 실적도 좋습니다. 제이아이테크. 수급도 좋고 주가도 좋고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아이엔씨입니다. 뭐라고요? 아이앤씨. 자, 이 회사 최근 기관과 외국인의 소소한 수급 좋습니다. 천칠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삼십삼 점 이 퍼센트. 동사는 팹리스 업체로 주력 사업은 스마트 에너지 사업 부문과 무선 사업 부문, 멀티미디어 사업 부문, 전기 화재 방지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선 사업의 주요 고객은 가전회사이고 멀티미디어 사업의 주요 고객은 라디오 전자업체입니다. 연결 대상 종속법인으로 반도체 설계 및 제조기업인 주식회사 글로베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기, 가스 원격 검침, 즉 에이엠아이 사업 추진에 힘입어 피엘씨 모뎀, 디씨유 제품 매출 호조가 이어지며 외형은 크게 성장했습니다. 전기 외 가스, 수도 등의 민수통합 검침 시장에도 피엘씨 및 엘티이, 와이선, 엠비아이오티를 통한 원격 검침 시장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역시 추세도 실적도 좋습니다. 아이앤씨.
여러분, 아, 오늘 수급도 좋고 주가도 좋고 주식 top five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려운 장에서도 여전히 추세가 좋은 종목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거기에 수급도 좋고 미래의 가치도 좋다면 thank you very 감사. 실적은 더욱 좋아질 거고 주가도 더욱 좋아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종목을 사전에 발굴하고 선정하는 그런 작업은 참 중요하다. 더불어서 늘 매수를 할 때부터 익절의 기준에 도달하면 또 손절의 기준에 도달하면 과감하게 매도 버튼을 누를 수 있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더불어서 늘 결과를 보고 과거를 아쉬워하는 것은 정말 의미 없는 행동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늘 그런 말을 하죠. 아, 그때 팔걸, 그때 살걸, 그때 팔지 말걸, 그때 사지 말걸. 아무런 의미가 없더라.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최고!